할렐루야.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불편한 지체에 이 시간도 단에 세우셨사오니 그리스도께서 친히 하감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팔로 붙들어 주소서. 은혜 가운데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31장 5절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이사야 31장 5절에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새가 날개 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주시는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살 때다 하시는 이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이 세대가 그렇다 이 말이에요. This generation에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살 때다. 참 돈만 있으면 다다. 참 이 세계를 좌우할 수가 있다. 뭐 여러 말들이 많이들 나돌고 있더라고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살아야 할 때인 것을 이 세대 우리는 분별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말씀 첫째, 여호와를 의지하는 이스라엘이라. 첫째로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고 도우시고 이렇게 보호하시며 뜨거운 관심을 갖고 내가 택한 선민이라 하고 사랑하셨던 그러한 하나님의 선민, 하나님께서 택한 이스라엘 백성이었는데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각별한 그 관심, 사랑하심, 도우심, 그리고 어려운 위기 가운데 처해 있을 때도 피할 길을 주셨습니다. 또 많은 적군들을 당해서 호위를 당할 때도 그 적군들을 패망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하도록 항상 도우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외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 31장 이렇게 쭉 보면은 1절에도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가 있을진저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도움을 구하러 가는 자, 하나님을 등 돌렸습니다. 하나님을 외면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과 관심과 각별한 택한, 하나님께서 택한 선민으로서의 사랑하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싸우셨던 이 하나님을 등을 돌렸다 이 말이에요. 오늘 이 세대의 시대가 여러 이렇게 또 뭐 수사에 대한 뉴스를 들어도, 정계에 대한 뉴스를 들어도, 우리 교계에 대한 뉴스를 좀 들어보려고 들어도 참 얼마나 우리가 들어서는 아니 될 그러한 모든 그 범법, 사회적인 모든 무리들이 많이 비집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일수록 우리들은 다 하나님께서 택한 선민들이에요. 이스라엘 그 민족들처럼 진심으로 우리는 나를 도와주시고 많은 적군들에게 에워싸이고 쫓기고 쫓기고 그렇게 하면서도 우리가 특별히 빨리 알 수 있는 하나님께서는 그 요단 강도 모세가 지팡이를 들을 때는 그 바다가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이 모세가 팔이 아파서 팔을 내려놓을 때는 그 물이 잠겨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리하듯이 우리가 재빨리 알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그 미라클, 그 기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그 기적을 행하셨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편에 서서, 이스라엘들의 편에서 하나님께서는 늘 도우셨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또 이 this generation, 오늘 이 세대에도 많은 흑암의 세력들에 우리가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그 무언가 꼭 계획대로 하면은 우리 목회자들이니까 목회자들은 이 해가 지나가면, 참 이달이 지나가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뭔가 응답해 주실 거야. 조금 나아질 거야. 응? 우리 성도들의 삶도 그렇습니다. 모든 생활도, 그리고 우리 목회자들의 그 사역 가운데에도 성도들의 모든 비전 속에도 이달이 지나면 조금 괜찮을 거야. 그렇게 서로 기도하면서 마음에 감동이 되는 대로 그러한 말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잘 되지 않죠? 응답도 안 되는 것 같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우리들은 내 행실을 뒤돌아보는, 그리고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세워놓고 점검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넉넉한 그 믿음의 비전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고 아끼고 사랑하시고, 그래서 여기에 5절을 31장 5절을 보면 새가 날개치며, 새가 날개를 친다 입니다. 새가 날개를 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할렐루야. 어머니들이 그 자녀들을 참 생명을 내걸고 자녀들을 품어줍니다. 자녀들이 어디 아파도 그렇습니다. 모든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 이 어머니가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심과 같이 그리하십니다. 그래서 새가 날개를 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이렇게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늘 하나님께서 택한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보호하셨습니다. 새가 날개를 치듯이 그리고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하나님께서는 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군들을 통해서 이렇게 패배할 그런 그 틈이 보이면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그 바퀴를 돌려서도 어지럽히고 저 적군들이 다 패하도록 또 하시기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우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이 새가 날개를 치며 새끼를 보호함같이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들 편에 서서 그렇게 계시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있어요. 하나님을 외면합니다. Turn back face라 이 말이에요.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 생활 속에 turn back face가 아니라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십시오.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시고 나를 도우시면 내 편에서 내가 어려울 때, 내가 깨닫지 못하고 방황할 때 하나님께서 내 편에 서서 새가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새끼를 품어주듯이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의 사정을 아시고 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내 앞길을 아시는 아버지, 내 가정의 사역, 나의 진로를 알고 계시는 아버지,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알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은 이러이러한 길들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길을 터줘야 되겠구나. 이리 가야 할 것도 이리 그 길이 형통하도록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우리가 지치고 우리가 곁길로 가려 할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또 깨닫게 하십니다. 도우십니다. 바른 길을 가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은혜를 저버리고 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출애굽을 해서 출애굽해 준 그 모세와 아론에 대해서 특별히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려야 되는데 오히려 왜 우리를 이러한 광야로 끌어내어서 우리가 주려 죽겠다, 굶어 죽겠다, 뭐 오이도 먹고 싶고 뭐 고기도 먹고 싶고 부추도 먹고 싶고 무엇이 먹고 싶다고 하면서 오히려 종살이 했었을 당시에 애굽 나라를 그리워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무지하고 답답한 일이냐 이 말이에요. 진심으로 그 출애굽을 시킨 이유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작정과 계획과 예정 속에서 모세와 아론을 출애굽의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지도자의 지도를 따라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홍해 바다를 갈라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갈 때는 건너갈 수 있도록 그 길을 터놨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서 애굽 군대들이 몰려와서 바닷속으로 바다 그 길로 들어갔을 때는 거의 다 들어갈 무렵, 그리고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가나안 땅에 거의 다 도착이 될 무렵에 물이 애굽 군대를 다 삼켰으며 다 막아버렸잖아요, 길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여러분들의 사역 속에, 여러분들의 삶 속에 진심으로 이렇게 우리가 상상하지 않았던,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러한 일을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아신다. 우리 사람의 지혜로는 측량할 수가 없다 이 말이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예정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우리는 알지 못하고 아, 뭐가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어? 뭐가 필요한데 이러한 것이 있어야 되는데. 사랑하신 여러분, 그러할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지도자였던 모세와 아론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내 교회의 목자나 그 누군가를 원망할 것이 아니라, 내 문제, 나라는 자체를 하나님 앞에 비춰보면서 진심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원어두가, 하나님께서 원어두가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분별하는 가운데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처럼 답답한 가운데서 하나님과 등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할지 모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상태에서 애굽을 그리워했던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진심으로 시대의 비전을 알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세대의 일들을 참 깨닫고, 내 사역도 이리 이리 이러한 길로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펴놓고 성경을 읽어가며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사역을 해야 되겠습니까? 어떠한 길을 걸어야 되겠습니까? 어떠한 비전을 놓고 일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는 알지 못하지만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그 기적이 내 가정에, 내 사역 속에 충만케 하여 주시라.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십니다. 응답하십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도자를 원망하고 하나님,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게 될 때 어떻게 했었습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길이 된다 이 말이에요. 모세를 원망하고 아론을 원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망하시니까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을 보셨다면 다 듣고 계셨고, 그러니까 얼마나 그 원망한 자들을 많이 죽이지 않았습니까? 죽일 수밖에 없었어. 왜 그러냐면 이렇게 시급한 상황 속에 모세와 아론을 들어서 출애굽의 지도자로 세우고 그 가운데 얼마나 이 모세가 이 바로와 함께 많은 대화가 있지 않았습니까? 애굽의 그 궁정 속에서도 얼마나 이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지팡이를 가지고 땅을 한번 쳐라. 그러면 뱀이 되고 뭐가 어떻게 이 모세를 통해서 이적을 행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서 참 결국에는 그 장자를 죽이고 그로하여 참 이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끌고 나가도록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기적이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사랑하신 여러분, 여러분들의 계획과 여러분들의 뜻과 여러분들의 그 비전들이 아무리 좋고 좋다 할지라도 하나님 계획 안에서 세운 이 계획인지 사역의 비전인지 이러한 것들을 잘 살펴보고, 우리 권사님도 계시지만 참 기도하시면서 찬양을 잘하시니까 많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십시오. 내가 답답할 때 곡조 있는 그 찬양을 드릴 때 진심으로 사도 바울 선생 보세요. 참 이 귀신 들린 여자에게서 귀신을 내쫓았을 때 그 여인 뒤에 이익을 보고 있었던 그 여주인들이 사도 바울 선생을 고소하지 않았습니까? 그냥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럴 때 바울과 실라가 저들에게 고소가 됨으로 인해서 옥중에 갇혀 있었어요. 그래도 그 밤중에 40에 하나 모자라는 그 로마법의 그 태장이 있는데 숫자도 세지 않고 그 이상의 숱한 그런 태장을 맞고 피투성이가 된 채 그렇게 깜빵에 갔었단 말이에요. 그래도 그 피투성이 속에서 진심으로 낭망하지 않았습니다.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몸이 아파 죽겠다. 내 육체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러한 깜빵에 보내주신 걸 참 감사합니다. 내가 그러한 짓을 안 했더라면 이 바울이 어찌 이곳에 오게 됐을까, 이러한 걸 생각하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축복의 장소, 좋은 장소로 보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사도 바울생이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깜깜한 밤중에 다들 잠자는데 거기에서 찬송을 부를 수가 있습니까? 자유가 없다 이 말이에요. 벌써 발에 착고에 채워졌지, 그 깜빵에 갇혀져 있지. 그러니까 구속이 된 상태란 말이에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 간수들이 또 지켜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과 실라는 찬양을 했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응? 할렐루야. 사랑하신 여러분, 어려운 가운데 우리의 계획대로 무엇이 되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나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그러한 사람이 아닌가, 그러한 처신을 하지 않았나. 주님 이 가운데 지혜와 명철과 총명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계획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여러분들 참 한 분은 우리 목사님은 피아니스트고 찬양을 잘하시고, 그러니까 찬양도 하시고, 그러면서 이 찬양이 얼마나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시는지 몰라요. 강은주 목사는 그런 찬양으로 많은 그런 참 찬양 속에서 가사 뜻을 생각하며 회개도 하고, 회개가 저절로 나오잖아요. 찬양을 하면 눈물도 나올 수도 있고, 그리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걱정 있는 그런 회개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그런 찬양이 터져 나옵니다. 거기서 그 옥중에서 갇혀진 그런 곳에서 환경과 모든 것을 볼 때 자유가 구속이 되어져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환경을 초월했습니다. 그러한 거 주위 환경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그 위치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옥문이
옥문이 열려졌습니다. 옥토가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채워진 착고가 다 풀어졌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의 비전과 우리의 계획과 모든 것들이 안 되는 일이 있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진심으로 옛날의 생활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애굽에서 오이 먹고 종살이하고 채찍을 맞아가며 고역을 하고 그리하면서 먹고 있었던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그때를 그리워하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우리는 미련한 자리에 처하지 않냐고 하나님의 그 뜻과 섭리와 작정 가운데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분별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그 뜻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항상 지혜로운 그러한 사역과 계획과 비전, 그래서 새로운 뭔가 달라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그 라이프 그리고 사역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기에서 다 옥문이 열려지니 모든 사람들이 참 다 놀라고 간수가 놀라지 않습니까? 다 도망간 줄 알고 칼로 자결을 하려고 할 때 사도 바울생이 그 일들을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족이 다 예수를 믿고 바울 사도에게 세례까지 받은 이러한 축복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를 옥중에 보내셔서 그 가운데 진심으로 기적을 더 체험하게 하시고 우리가 예상하지 않았던 그 옥문이 열려지고 그 지진이 막 그 옥토에서 있으면서 참 그 놀라운 그게 기적이 미라클이에요. 영어로 미라클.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의 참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놀라운 초자연적인 미라클이 그 옥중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래야 할 때 그 가운데서 거기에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이 말씀 있습니다. 우리들은 참 이 40여 년간의 광야의 길에서 걷고 보고 바다를 가르고 그렇게 하나님의 그 기사와 이적이 어떠한 것을 충분히 보고 지켜왔었던 그 택한 이스라엘 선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그때로 끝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무슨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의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아뢰고 기도하면서 진심으로 광야에서 참 그렇게 고생한 거 우리들이 다 알고 있지만 그리할수록 광야의 길로 우리를 이렇게 걷게 하시고 이 길을 이 광야의 긴 여정을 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이 어디에 있는지 그 뜻을 분별하게 하시며 하나님 이 사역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이 인터넷 녹화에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시고 진심으로 말씀들을 통하여 방청 애청하는 모든 시민들이 진심으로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이 가슴에 떨어져서 그 불길이 번져지는 그런 살아 움직이는 열매 맺는 말씀, 그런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기에서 세 번째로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래서 애굽을 의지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돌아오면 내가 너희들을 보호해 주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세대에도 이렇게 소란한 세대 속에서도 우리는 조용하게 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대처하며 하나님께서 택한 그 선민들의 그 행한 모든 것을 생각하면 참 나중에 보호하니 어쩌니 약속을 할 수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강림하셔서 시온산과 그 꼭대기에서 싸우실 것이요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새가 그 새끼를 날개치며 보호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해 주시겠다는 이 말씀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 이 세대에 우리도 앞으로의 될 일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진심으로 하나님의 계획하시는 그 계획 안에서 진심으로 보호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우리 목회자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그 말씀의 제목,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살 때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주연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세대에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지 아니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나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